서울에서 칠억대로 내 집 마련을 꿈꾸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실수요자들이 실제로 많이 찾는 아파트부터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월평균 거래량이 많은, 다시 말해 가장 많이 사고 팔리는 서울의 칠억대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으로 갈수록 거래량이 많은 아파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매일 아파트 추천을 받아보세요. 십 위 동대문구 이문동 쌍용 아파트. 현재 매매가는 칠억, 전고점에서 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이문동 쌍용 아파트는 총 천삼백십팔 세대로 구성된 이십오 층 높이의 대단지 아파트로 신이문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의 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으며 중랑천 산책로와 인접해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만 고가도로 및 철도 인접으로 인한 소음, 초중학교와의 접근성 부족, 주변 재개발로 인한 저녁 시간대의 안전 우려 등은 단점으로 지적됩니다. 단지 내는 전반적으로 쾌적하고 주차 공간도 넉넉한 편이며 천 세대가 넘는 규모답게 상가와 편의시설도 일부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세는 전고점 대비 약 십오 퍼센트 하락했으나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며 인근 단지 대비 다소 높은 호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향후 이문사 재정비 촉진구역 개발로 인한 환경 개선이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구 위 성북구 길음뉴타운 사 단지 이편한 세상. 현재 매매가는 칠억 팔천만 원, 전고점 대비 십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길음뉴타운 사 단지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총 천육백오 세대로 구성된 대단지 아파트로 이천오 년에 준공되었으며 길음초중과 가까워 학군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미아사거리역과 길음역 모두 도보 약 십오 분 거리이며 언덕길이 있어 다소 불편할 수 있으나 마을버스 이용도 가능합니다. 단지는 평지에 가까운 정문과 언덕이 있는 후문으로 나뉘며 관리 상태는 양호하고 이십 평대 세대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실거주에 적합합니다. 현재 실거래가는 약 칠억 육천만 원 수준으로 동일 평형 매물끼리도 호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남 접근성은 아쉬우나 합리적인 가격대와 학군, 단지 관리 상태 등을 고려하면 실거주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팔 위 성북구 래미안 크리시엘. 현재 매매가는 칠억 사천만 원, 전고점에서 십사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래미안 크리시엘 아파트는 총 천백육십팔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이천사 년 준공 이후 관리가 잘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삼 년 기존 종암 삼성아파트에서 명칭을 변경하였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성의 판상형 구조로 실거주에 적합하고 실거래가는 칠억 초반대로 전세가율은 약 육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동북선 종암경찰서역 예정과 길음역 사 호선 도보권으로 향후 교통 접근성이 크게 개선될 예정이며 이마트, 백화점, 공공기관, 개운초 등 편의시설과 교육환경도 우수합니다. 인근 단지 대비 가격 경쟁력이 있어 실거주 및 중장기 가치 상승 측면에서 매력적인 아파트로 평가됩니다. 칠 위 성북구 석관동 두산 아파트. 현재 매매가는 칠억 일천만 원, 전고점에서 십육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석관동 두산 위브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총 천구백구십팔 세대의 대단지로 다양한 평형을 갖춘 실거주 중심 아파트입니다.
일 호선과 육 호선 석계역에서 도보 삼 분 내 초역세권 입지와 중랑천 조망권, 산책로 인접 등 쾌적한 생활환경이 장점입니다. 단지 내 계단식 구조와 조경이 잘 갖춰져 있고 상가 편의시설 어린이, 놀이터 배드민턴장 독서실 등 커뮤니티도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차량 진입 동선이 단지 외곽을 따라 설계되어 안정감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이문 차량기지 및 광운대 복합개발 등 다양한 미래 호재도 기대됩니다. 다만 일부 동은 차량 소음 우려, 비교적 낮은 학군 선호도는 고려 요소입니다. 육 위 성북구 도남브라운스톤. 현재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 전고점에서 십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총 천칠십사 세대 규모의 단지로 이십오 평형을 중심으로 이십칠 평, 삼십삼 평, 사십삼 평형까지 다양한 평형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울 정덕초, 고명남중, 성신여중 등 선호도 높은 학군이 인접해 있고 단지 내에는 서울형 어린이집 세 곳과 유치원, 커뮤니티 시설 헬스장, 전기차 충전소, 지에스 슈퍼마켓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지상에 차량이 없는 단지 설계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놀 수 있으며 성신여대 입구역 사 호선까지 도보 팔 분 거리의 역세권 입지와 다양한 버스 노선을 통한 접근성도 뛰어납니다. 오 위 강서구 등촌주공 오 단지. 현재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 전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등촌주공 오 단지는 총 아홉 개 동, 약 천 세대 규모의 복도식 구조를 갖춘 전통 있는 주공아파트로 십칠 평과 이십사 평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호선 발산역과 구 호선 가양역이 도보권에 있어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하며 엔씨백화점과 다양한 상업시설, 초중고 인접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는 평지에 위치해 거주 여건이 편리하고 리모델링 이슈도 있어 중장기 가치 상승도 기대됩니다. 사 위 노원구 월계동 그랑빌 아파트. 현재 매매가는 칠억 팔천만 원. 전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월계동 한진한화 그랑빌 아파트는 총 삼천 세대가 넘는 초대형 단지로 석계역 삼 번 출구에서 도보 일 분 거리의 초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단지 내에는 한천초등학교, 유치원, 교회는 물론 상가, 마트, 각종 학원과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갖춰져 있어 생활 인프라가 매우 뛰어납니다. 지하 삼 층까지 이어지는 넉넉한 주차 공간과 단지 중앙의 지하차도 및 광장, 산책로, 운동시설 등 대단지다운 커뮤니티 환경도 인상적입니다. 현재 일육칠호선과 인접하며 향후 지티엑스 신호선과 광운대 역세권 개발, 장위동 재개발 등 다수의 개발 호재로 미래가치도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삼 위 노원구 미륭미성 삼 호 아파트. 현재 매매가는 칠억 팔천만 원. 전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월계동에 위치한 미륭미성 삼 호 아파트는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된 사십 년차 구축으로 총 삼천구백삼십 세대의 대단지이며 현재 재건축을 진행 중입니다. 용적률 백삼십일 퍼센트, 높은 대지지분으로 사업성이 우수해 향후 육천칠백 세대 이상 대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광운대역 도보 십 분 거리의 역세권이며 인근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등 상권과 초등학교가 있어 실거주 여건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엘리베이터 없는 저층, 지상주차 등 노후화된 시설은 단점이며 현재 재건축 초기 단계로 최소 십 년 이상의 장기 투자가 필요합니다. 지티엑스 신호선, 광운대 역세권 개발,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등 굵직한 개발 호재가 예정돼 있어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되며 실거주보다는 중장기 재건축 투자처로 유망한 단지로 평가됩니다. 이 위 관악구 벽산블루밍 일 차. 현재 매매가는 칠억 삼천만 원. 전고점에서 십팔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관악 벽산블루밍 일 차 아파트는 봉천역 도보 이십 분 거리로 접근성이 다소 아쉽지만 이 호선 이용이 가능해 강남 접근성은 양호합니다. 단지는 오백 세대 이상 규모로 지하주차장, 상가, 어린이집, 놀이터 등 실거주에 필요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언덕 위에 위치해 상하단 동별로 접근 편차가 있으나 백일동과 백이동은 상대적으로 평지에 가까워 로얄동으로 평가됩니다. 주변에 병원, 마트, 음식점 등 생활 편의시설도 밀집해 있으며 조용하고 녹지 많은 환경도 장점입니다. 다만 용적률이 높고 재개발 가능성은 낮아 투자보다는 실거주 목적에 적합한 아파트로 보입니다. 일 위 관악구 관악푸르지오 아파트. 현재 매매가는 칠억 팔천만 원. 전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관악 푸르지오는 이천사 년 준공된 총 이천백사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로 건폐율 십칠 퍼센트로 쾌적한 동간거리와 잘 가꿔진 조경이 특징이며 까치산공원과 인접한 숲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서울대 입구역과 숭실대 입구역 사이에 위치해 도보 이용은 어렵지만 스무 개 이상의 다양한 버스 노선으로 교통 접근성은 양호하며 차량 이동 시 서울 주요 업무지구까지도 삼십 분 내외로 도달 가능합니다. 단지는 평지와 경사 혼합 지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동작구와 접해 있어 백이동은 사당동 주소를 사용하는 등 행정상 특이사항도 존재합니다. 학구는 봉천초를 비롯해 봉원중, 인근 여고들의 학업 성취도도 준수하며 단지 내에는 어린이집 네 곳, 놀이터, 다양한 상가와 편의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칠억대 아파트 중에서도 거래량이 많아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의 관심을 받고 있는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얼마나 사고 팔리는지가 그 아파트의 선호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라는 점 기억해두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매일 아파트 추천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